시스템 반도체, 미래차, 바이오헬스 등 3대 신산업 분야에서 기술성과 성장 가능성을 두루 갖춘 57개 중소기업이 혁신기업 국가대표 1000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들 기업들은 금융위원회 주도로 종합적 금융지원과 비금융지원을 받게 됩니다. 나정훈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기술성과 성장 가능성을 두루 갖춘 57개 중소기업을 혁신기업 국가대표 1000으로 선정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내년까지 산업부문별로 대표 혁신기업 1000여 개를 선정해 금융위원회 주도로 종합적인 금융, 비금융 지원을 제공하는 정책입니다. 이번 3회차 혁신기업 국가대표 선정은 중기부를 포함한 9개 부처가 협력해 시스템 반도체와 미래차, 바이오헬스 등 3대 신산업 분야와 혁신성장산업 전반에 걸쳐 321개 기업을 대상으로 해 이뤄졌습니다. 중기부는 포스트팁스와 대스타 해결사 플랫폼, 소재 부품 장비 강소기업 등 중기부 기존 프로그램에 선발된 기업을 대상으로 혁신기업 국가대표 1000 선정위원회를 거쳐 혁신기업을 선정했습니다. 혁신기업 국가대표 1000 프로그램은 산업은행과 기업은행, 수출입은행, 신용보증기금, 기술보증기금, 한국성장금융 등 정책금융기관이 협업해 해당 기업의 자금 수요에 맞게 충분히 지원할 계획입니다. 혁신기업 국가대표에 선정된 기업은 금융수요 발생 시 혁신성장 정책금융센터 누리집 또는 정책금융기관을 방문해 직접 신청할 수 있습니다. yestv뉴스 나정훈입니다.